반갑습니다. 카라본입니다. 물건에 관한 사진 다음에 이번 물건의 권리분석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천 경매 물건은 용인 모현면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건물과 토지가 넓고 3회 유찰되어서 최저가가 아주 저렴합니다. 수익을 기대해 볼 만한 물건입니다. 최저 매각 금액이 저렴하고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아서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물건 기본 사항입니다. 사건번호 2019 타경 115475입니다. 관할법원은 수원지방법원입니다. 경매기일은 2020년 5월 6일입니다. 감정가는 9억 8,200만원 정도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에서 66% 저감된 3억 3,600만원 정도입니다. 본건입니다. 본건이 있는 주변 도로입니다. 위성사진입니다. 본건입니다. 에버랜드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본건입니다.
본건입니다. 경매 진행 사항입니다. 1차, 2차가 유찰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변경되었고요. 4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 물건의 입찰에 참여하시려면 최저가의 10%인 보증금을 준비하시고 관할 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수표로 준비해 가시면 편합니다. 등기 내역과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 내역입니다. 소유권이 있습니다. 2016년 10월 13일에 오창신협 근저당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근저당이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오창신협 근저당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 이후의 모든 권리는 말소될 거라 생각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 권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채무자가 본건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고 임차 내역이 없어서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참고사항입니다. 감정가는 경매 개시 일쯤의 시세이기 때문에 입찰 시점의 시세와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입찰 시점의 매매 시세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를 확인하시고 입찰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입찰하러 법원에 가기 전 해야 할 것들입니다. 입찰에 참가하려고 결정하셨다면 보증금을 수표로 준비하시고 입찰할 물건의 변동사항이 있나 확인하시고 현장 분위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 기일 입찰표를 미리 작성해 가는 것도 좋습니다.
좋은 가격에 낙찰받으셔서 행복지수 상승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고 서류 열람과 현장 답사를 하신 후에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